네, 잠시만 말씀.
자, 다시. <clears throat> 자, 일단 <clears throat> 자, 1번 보면 about myself, myself 쓴 이유도 좀 잘 봐둬야 돼. 선생님이 재귀대명사 언제 쓴다고 그랬지? 주어랑 목적어가 일치할 때. 알았지? 그러면 재귀대명사 쓴다. 그래서 주어 I와 그 다음에 목적어 myself가 일치했다. 자, 그래서 이 과제를 통해서 많이 배웠고 I found out that 나왔네. 자, found out 동사고 동사 다음에 that 나왔으니까 무슨 that이야? 또 몰라? 명사절 that. 맞아? 동사 뒤에 that이 나오면 명사절 that. 주어가 동사한다고. 자, 나의 학급 친구들도 역시 그랬다고. 자, 보세요. That 다음에 주어 다음에 did가 나왔는데 이런 거를 대동사라고 해. 뭐라고 한다고?
대동사.
자, 따라해봐. 대동사.
대동사.
자, 명사를 대신하면 대명사지.
네.
동사를 대신하면 대동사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어?
네.
대명사, 대동사 그렇게 부르는데 그럼 여기서 did는 앞에 있는 어떤 명사를 받았다, 동사를 받았다는 소리잖아. 그럼 이 did가 바로 받는 게 뭐냐면 learned야. 그렇지? 그래서 일반 동사를 받으면 여기다 do를 쓰는 거야. 뭐라고?
Do.
앞에 있는 일반 동사를 받으면 do를 쓰는 거야. 그리고 시제가 과거니까 did를 썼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됐나요? 그러면 나의 친구들도 역시 많이 배웠다. 여기가 첫 번째 문장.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자, one of them tried new foods from different countries while another joined the creative writing club. 이렇게 됐습니다. 자, <clears throat> 여기서 one of them이 나왔는데 그럼 1번하고 2번 관계 한번 볼까? 선생님이 계속해서 1번 다음에 2번 문장 이거 계속 찾으라고 그랬잖아. 이 them이 뭐냐면 어? 나의 학급 친구들이야. 그러면 학급 친구들이 복수니까 them으로 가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네.
이해됐지? 그럼 그들 중 한 명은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자, 그럼 그들 중 한 명은 시도했다. 새로운 음식을 from different country, 다른 나라에서 온 새로운 음식을 시도했고 그 다음에 반면이 나왔네. 여러분, while 보세요. while 뜻이 두 개야. 뭐뭐하는 동안에, 뭐뭐하는 반면에. 오케이? 자, 여기는 당연히 반면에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잘 봐야 되는 게 another를 썼어요. Another. 이미 another는 무슨 뜻이야? 또 다른 친구가 되겠지. 맞아요?
네.
자, 그냥 다른이라고 하면 안 돼. 또 다른. 또 다른 친구는 자, joined 합류했는데 창의적인 글쓰기 동아리에 합류를 했다. 됐죠? 자, 그래서 이거 하나는 다른 나라 음식. 한 명은 다른 나라 음식을 시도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 했지? 뭐 했어 또 하나는? 자, 글쓰기 동아리에 들어갔다.
그럼 여기서 나는 뭐뭐뭐 했었죠? 기억나요? 나는?
영화관.
영화도 혼자 봤었고 또 응?
서핑. 서핑.
파도.
파도 타기.
서핑도 했었고.
헤어스타일.
그렇지. 머리 모양 그 세 개 했었어. 기억나지? 그렇게 정리가 돼야 돼. 선생님이 한글로 다 써준 이유가 있어. 그게 돼야 본문을 쉽게 쉽게 할 수 있단 말이야. 알았지? 일단 접근을 일단 먼저 해야 되고. 자, 세 번째 문장. <clears throat> 자, 잘 들어. 세 번째 문장은 그러면 왜 2번 다음에 나와야 되는지 보자. 너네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흐름상 알맞은 위치 고르기야. 그러니까 그거를 잘하려면 선생님이 내용 정리할 때 이거를 강의를 나중에 여러 번 돌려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뭐 때문이냐면 이것 때문입니다. Through these experiences. 자, through는 전치사예요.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나왔어? 대명사 these experiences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자, 이러한 경험들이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럼 경험이 앞에 두 가지가 꼭 있었다는 소리 아니야?
네.
맞지? 자, 뭐하고 뭐야? 음식하고 글쓰기 동아리잖아.
글쓰기.
그러니까 복수로 these experiences가 된 거야. 그래서 2번 문장 다음에 3번 문장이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됐지?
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주어 나왔고 우리는 모두 그 다음에 동사 경험했다. 그 다음 주목. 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뭐 나올 차례야?
네.
목적어 나올 차례야. 맞지? 자, 목적어는 무조건 뭐로 돼 있어? 말해봐.
명사.
그렇지. 명사 또는 그렇지.
명사절.
명사절. 명사절 4개 시작.
That주동.
That 주동, What 주동,
What 주동.
Whether
의주동, whether 주동. 자, 그 중에 뭔가 봐봐. 의, 주, 동이 나오는 거예요. 아셨죠? 봐봐. 선생님이 주동, 주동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 주어하고 동사가 바뀌면 안 된다고. 이런 걸 간접 의문이라고 그래. 뭐라고 한다고? 간접 의문. 그 말까지는 몰라도 되는데 일단은 일반 동사 뒤에 의문사가 나오면 뒤에는 반드시 주어 동사가 있어야 된다. 이해했어요? 순서 바뀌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깨달았다. How important가 의문사야. 끊어봐. How important가 의문사. it이 가주어지만 가짜 주어지만 주어, is가 동사야. 그럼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다. 됐죠? 자, it은 무슨 주어라고?
가주.
가주어. to는 그럼 무슨 주어?
진주.
그러면 to부정사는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것은으로 해석해야지. 진주어니까. 맞지?
네.
그러면 우리 자신을 밀어붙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 됐나요?
네.
자, 그러면 to는 당연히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좋지 않을까? 문장이 끝났으니까 ourselves에서. 자, 그럼 뭐 하기 위해서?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밀어붙이는 게 중요하다. 됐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3과의 주제가, 1과의 주제가 선생님이 뭐라고 그랬어? 자신을 어떻게 해라? 새로운 곳으로, 새로운 곳으로 어떻게 해라?
발전. 발전. 도전해라.
밀어붙여라.
자, 이게 일과에서 제일 중요한 얘기였습니다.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네 번째 문장. 자, we gained different perspectives. 우리는 얻었다. 자, gain 얻답니다. 다른 관점을 얻었다. On life. 삶에 대해서. 자, had 두 번째 동사. 자, gained 세모하시고요. 주어 다음에 gained 세모. 자, 그 다음에 and 다음에 had 세모. 자, 무슨 관계?
병렬.
병렬 관계. 자, 그래서 얻었고 그리고 가졌다. 아주 많은 재미를 가졌다. 그러니까 재미도 있었다는 얘기죠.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장. 자, my classmates and I even talked about setting more challenges for ourselves. 자, 나의 학급 친구들과 나는 심지어, 잘 봐봐, 5번 문장. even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잖아. 얘들아, 봐봐. 이거 아무 때나 쓸 수 있어? even? 심지어? 봐봐. 걔는 그것을 했고, 쟤는 이것을 했어. 우리는 심지어 이것도 했어. 심지어는 맨 나중에 나와야 돼. 그냥 그래. 봐봐. 얘도 했고, 얘도 했고, 그 다음에 얘도 했어. 그리고 경험도 얻었어. 경험을 통해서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 맞지? 그리고 뭐 했어, 아까? 관점도 얻었고 재미도 있었어. 맞지? 심지어 뭐도 했어. 그럼 4번과 5번은 굉장히 밀접한 관계잖아.
네.
5번 문장은 4번 문장 뒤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 틀려? 뭐 때문에? even 때문에.
이분.
이해돼요? 그러면 심지어 말했다. <clears throat> Setting more challenges for ourselves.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 자신 스스로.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낸 거잖아. 선생님이 하라고 시킨 거잖아. 근데 for ourselves는 뭐냐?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 더 많은 challenge, challenge를 설정하자는 얘기까지 했다. 알았지? 자, 그럼 다시 한번 뭐라고? 다섯 번째는 우리 스스로 뭐 하자?
도전을 설정하자.
도전을 뭐 해보자? 설정해보자. 라고까지 얘기가 나왔다는 거야. 공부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선생님 누차 얘기하지만 이 문장 다음에 이 문장을 쓰는데 교과서에 실린 글들은요, 완벽하게 그런 논리적인 구조를 가지고 쓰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밖으로 빠져도 그 다음 문장에는 뭐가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공부해야 돼요. 그래야 좋은 점수가 나오는 거야. 알았지? 명심해. 자, 그리고 여기 문법 하나 볼게. 자, for가 나왔고 그 다음에 us가 아니라 뭐라고 썼어? Ourselves가 썼어요. 자, for하고 재귀대명사 쓰면 스스로, 혼자, 힘으로 라는 뜻이 됩니다. 기억해 두세요. us 안 되고.
자, there are always more things that we can discover about ourselves. <clears throat> 자, 이제 여섯 번째 문장. 항상 더 많은 것이 있다 까지가 됐습니다. 자, things까지 해석됐습니까?
네.
There are 있다. 항상 더 많은 것들이. 됐죠? 자, 그러면 things 다음 things는 명사입니다. 그 다음에 we 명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can discover 동사입니다. 그럼 명명동이네. 이 사이에 뭐 빠져있니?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that. 자, 이거는 책에는 있지만 이거 생략 가능합니다. 됐죠? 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그럼 는으로 가야 되겠네? 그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더 많은 것이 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어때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발견할 게 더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네.
자, 그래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자신에 대해 알 게 더 많아. 알 게 더 많아. 그러니까 실제로 해보니까 이런 거를 알게 됐으니까 다른 것도 해보자. 이런 식으로 가는 거겠죠? 자, 그 다음 And it's exciting to keep learning and growing 이렇게 됐습니다. 자, and가 나왔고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
가주어. 지금 진주어는 뭐야 거기서?
To keep.
To keep. 자, 볼게요. 자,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It is로 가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exciting ing가 나왔고 그 다음에 뒤에 to부정사 to keep이 나왔습니다. 잘 보세요. keep은 반드시 뒤에 ing가 나와야 돼요. 다시 뭐라고요?
I
keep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된다고?
I
여기다 to부정사 쓰면 틀립니다. 아셨죠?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한다? 계속 뭐뭐 하다. 이렇게. 자, exciting <clears throat> 재밌다. Learning and growing이야. 둘 다 병렬 관계죠. keep 다음에 ing 나와야 되니까 그럼 계속 배우고 책 봐야지. 그 다음에 growing은 성장하다니까 계속 성장하는 것은 흥미로운 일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문장. <clears throat> 자, we never know. 우리는 절대 알지 못해요. What we are capable of. 다시, 우리가 be capable of 너무 중요한 단어입니다. 아셨죠? Be capable of는 뭐뭐 할 수 있답니다. 뭐뭐 할 수 있다. Be capable of. 승훈아, 필기 안 하니? 다 알아?
뭐뭐 할 수 있다.
어, 뭐뭐 할 수 있다. 자, 우리는 절대 몰라요. 자, 주어 다음에 never know 동사 나왔고, 그 다음에 뭐 나오나 봐봐. 주목. 뭐 나올 차례야, 동사 다음에?
명사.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 아까처럼 명사나 명사절.
명사절.
그 중에 의, 주, 동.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아셨죠? 똑같이. 주어 동사 바뀌면 안 됩니다. 우리는 절대 알지 못한다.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절대 알지 못한다. 자, until은 접속사야.
그래서 접, 주, 동으로 갔고요. 자, 뭐뭐 할 때까지인 건 알지? 우리가 시도해볼 때까지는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우리는 절대 알지 못해요. 이렇게.
음,
됐지?
네.
자, 다시 숙제 오늘 만약에 마무리 못하면 내일 또 부를 거니까 오늘 최선을 다해서 다 끝내요. 알았지?
네.
자, 그리고 저기 누구지? 쟤네를 먼저 할 거야.
세종고요.
세종고를 먼저 할 거니까 세종고 하고 이제 좀 이따 또 부를게.
네.
알았지?
네.
일단 꺼줘.